계속해서 광주 전남권이었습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 이후 광주 전남의 코로나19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에만 광주와 전남에서는 확진자 70명이 추가됐는데요. 특히 학교 내 집단 감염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민소은 기자, 자세한 상황 전해주시죠.
네, 어제 하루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학교 내 집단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먼저 광주에서는 어제 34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13명이 광산구 한 중학교 관련 확진자인데요. 학생 1명이 확진되면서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 930여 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벌인 결과 학생 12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북구의 한 중학교에서도 확진자 1명이 나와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 240여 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진행한 결과 2명의 학생이 추가로 확진돼 관련 확진자는 모두 3명으로 늘었습니다. 전남에서는 어제 하루 36명의 확진자가 추가됐는데요. 이 가운데 16명은 목포의 한 중학교 관련 확진자입니다. 학생 1명과 가족이 타 지역에 방문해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해당 중학교 학생과 교직원 350여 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진행한 결과 학생 13명과 교사 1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수에서도 초등학생 2명과 중학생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해당 초중학교를 대상으로 전수검사가 이뤄졌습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나주의 한 기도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과 관련해 전남의 모든 기도원을 대상으로 입소 전에 진단검사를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KBS 뉴스 민소은입니다.
광주 지역의 교직원 대다수는 코로나19로 교육 결손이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소속 교직원 1,820여 명을 설문조사한 결과 86.7%가 교육 결손 극복을 위한 교육 회복 사업이 필요하다고 답변했습니다. 또 학생들의 교육 결손에 대한 인식에서는 학습 결손과 심리 결손, 건강 결손 순으로 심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도 수능 시험지가 도착했습니다. 광주시와 전남교육청은 2022학년도 대입 수능 시험지가 도착해 고사장별로 분류 작업을 거친 뒤 철저한 보안 속에 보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의 수험생은 17,000여 명과 14,400여 명이고 오늘은 일선 학교별로 수험표가 교부됩니다. 가격 폭락으로 판로가 막혔던 무안의 가을 양배추가 결국 생산 면적의 절반을 폐기하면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출하를 앞둔 겨울 양배추도 비슷한 상황이라 정부 차원의 수급 관리가 절실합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배추 밭이 찢겨나간 양배추 잎으로 뒤덮였습니다. 생산은 늘고 소비가 줄면서 가격 폭락에 출하까지 막히자 농민들이 밭을 갈아엎은 겁니다.
200평에 120만 원으로 처음에 계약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안 오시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군비와 도비 등 8억 원을 들여 무안군 가을 양배추의 절반을 폐기하고 나서야 수집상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겨울 양배추의 생산량이 훨씬 많다는 겁니다. 무안군의 가을 양배추 재배 면적은 지난해보다 15% 줄어든 209헥타르였지만 겨울 양배추는 4배 이상 늘어난 718헥타르에 달합니다.
겨울 양배추는 이제 출하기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타 지역들하고 겹치기 때문에 또 폭락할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봐야죠.
양배추는 구두 약속으로 밭대기 거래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이번처럼 농산물 수집상이 가격은 물론 공급까지 결정하기 쉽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수급 관리에 나서는 양배추 주산지 지정을 해 반복되는 농민 피해를 막아야 한다는 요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산지 지정이 되고 그 수급 안정 품목으로 되면은 일단은 농협하고 계약 재배를 일정 부분 이루어지면은 농협에서 안전하게.
무안과 해남 등 전남에서 생산되는 양배추 생산량은 전국의 35% 수준으로 최대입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기존 모바일과 인터넷 플랫폼을 대체할 3차원 초현실 세상, 이른바 메타버스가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광주시가 메타버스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산업과 융합한 메타버스 산업을 본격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하선아 기자입니다.
가상현실에서 사람을 대체할 아바타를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260개 카메라로 미세한 움직임까지 포착해 만들어진 아바타는 직접 옷을 갈아입어보고 구매도 할 수 있습니다. 가상과 현실 세계를 연결한 초현실 세상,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는 문화 콘텐츠를 만들고 에너지 자립도시를 구현해 실시간 효율을 모니터링하는 단계까지 진화했습니다.
나의 아바타가 나보다 더 잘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래서 어떤 생산 활동을 또는 소비 활동의 어떤 주체가 되는 그런 3D 인터넷 세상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시게 된다.
광주시가 전략적으로 추진해온 AI 인공지능 산업에 메타버스를 접목한 신산업을 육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친환경 자동차와 에너지 수소 산업 등 광주시 대표 5대 산업과 융합하고 광주시가 보유한 3D센터 등 실감 콘텐츠 제작 인프라를 적극 활용해 문화 콘텐츠 사업에도 접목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특히 인공지능 산업으로 수집한 방대한 데이터 자원을 활용해 투자 비용을 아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과 지역 대학, 유관기관들이 머리를 맞대고 신개념 메타경제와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더욱 속도를 낼 것입니다.
국내 주요 IT 기업들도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는 작년에 슈퍼컴퓨터를 도입해서 다양한 AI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주에서 주도하고 계시는 자체 개발 중인 AI 기술이 접목이 되면 아주 다양한 서비스들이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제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광주시가 추진하는 AI 메타도시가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고 새로운 경제를 만드는 미래 동력이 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
광주시가 내년 지방직 공채부터 데이터 직렬을 처음으로 채용합니다. 광주시는 최근 행정 데이터에 대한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 관련 법령을 개정해 내년 초 공고될 지방직 임용 계획에 7급과 9급 데이터 직렬도 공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데이터 직렬 공통시험 과목은 데이터베이스론과 알고리즘으로 7급의 경우 인공지능과 정보보호론도 추가됩니다.
수능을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예비 소집일인 오늘은 어제보다 더 추운데요. 광주가 2도가량 낮은 기온으로 시작했습니다. 다만 낮 동안에는 맑고 기온도 올라 선선한 정도가 예상됩니다. 수능일인 내일은 오늘보다는 기온이 조금 높아 수능 한파는 없겠지만 아침에는 여전히 쌀쌀하니까요. 수험생들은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오늘 광주는 첫 서리가 관측이 됐습니다. 작년보다는 12일 정도 늦게 내렸는데요. 당분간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는 일부 내륙 지역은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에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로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대부분 지역이 어제보다 1에서 4도가량 낮아 쌀쌀하고요. 한낮 기온 담양이 16도 등 대부분 지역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16도, 순천과 광양 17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목포와 무안 14도, 강진 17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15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계속해서 맑은 날씨 보이다가 일요일 오후부터 비 예보 들어있는데요. 월요일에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첫눈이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나주소방서가 화재 발생 시 건물 대피로와 구조자 위치 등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스마트 소방활동 정보 시스템 시연회를 가졌습니다. 한전 KDN과 민간업체가 공동으로 개발한 스마트 소방활동 정보 시스템은 소방대원이 스마트폰을 통해 화재가 발생한 건물 내부 정보를 받아 구조와 진화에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해당 시스템은 현재 나주소방서 관내 5곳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흥군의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문화예술교육 전용시설이 들어섭니다. 고흥군은 최근 문화체육관광부의 꿈꾸는 예술터 조성사업에 선정됐다면서 국비 등 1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옛 고흥평생교육관을 주민들을 위한 문화예술교육 전용시설로 꾸밀 예정입니다. 꿈꾸는 예술터 사업은 지역의 유휴시설을 활용해서 주민들이 문화예술과 관련된 창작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정부가 2033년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도시로 남해안 남중권을 선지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여수시의회 김정길 의원은 최근 정례회에서 정부가 지난해 7월 COP28 유치를 국가계획으로 승인하고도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양보하기로 결정해서 지역민들의 상실감이 크다면서 2033년 국내 유치도시로 남해안 남중권을 선지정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국립심뇌혈관센터의 실시 설계와 부지 매입을 위한 예산이 집행되지 않은 것과 관련해서 설립 차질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장성군 의회는 국립심뇌혈관센터 건립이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이자 광주 전남 3대 상생 공약인데도 질병관리청이 예산을 집행하지 않고 있다면서 정부가 예산 집행을 서둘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라남도의회 김한종 의장 역시 보도자료를 통해 집행되지 못한 예산은 불용 처리될 가능성이 높다면서 센터 설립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다음 달 말까지 국내산 김치를 제조 판매하는 업체 등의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단속 대상은 배추와 고춧가루, 천일염 등으로 외국산을 국내산으로 속이거나 국내 유명 지역으로 원산지를 속여서 파는 행위를 집중 확인해 위반 업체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수요일 아침에 함께한 KBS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